안녕하세요. 예보사 권순범입니다. 그럼 이번 주말 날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말에는 남쪽 먼해상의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겠지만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. 이번 주 동안 포근했던 날씨가 주말까지 이어져 나들이 가기 좋겠습니다. 다만 일요일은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고 복사냉각으로 일교차가 크므로 따뜻한 옷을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. 또한 공기가 매우 건조한 시기인 만큼 산불이 발생하기 쉽겠습니다. 나들이 가실 때에는 화재가 일어날 수 있는 물건을 주의하시고 담뱃불은 확실히 꺼졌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일교차가 매우 크고 공기가 건조할 때는 간단한 운동을 저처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주겠습니다. 아따!
누워서 편하게.
편하게 다리만 살짝 올리면 됩니다.